안녕, 보스턴 사는 보스맘이에요. 저희가 지난번에 삼십 대 후반에 어떻게 해서 엠비에이를 오게 됐는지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다 좋은데 돈에 대한 얘기가 없다, 그게 좀 아쉽다, 이런 피드백을 주셔가지고 오늘은 그렇죠.
중요한 게 빠졌지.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본격적인 MBA 생활을 이야기하기 전에 돈, 돈, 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에게 주옥 같은 말씀을 주실 저희 남편이자 또 MIT SLOAN 비즈니스 스쿨에서 공부하고 계시는 냄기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바로 들어가죠. MBA 하는데 얼마나 듭니까?
그러니까
준비하는데 얼마나 돈이 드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또 MBA 하면 정말 억대 연봉이 아니면 MBA 못 간다.
음,
정말 실질적으로 엠비에이를 하는데 얼마가 드냐, 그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먼저 준비하는 비용부터 조금 이제 따지고 들어가 보면 결론부터 말하면 준비하는 비용은 한 천만 원 정도 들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뭐 학원 비용, 그 다음에 GMAT 시험 비용, 그 다음에 토플 비용, 뭐 독서실 비용, 뭐 이런 걸 토탈을 해가지고 한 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비용이 들었고요. 그 중에서 제일 많은 비용을 차지했던 거는 아무래도 그 에세이 컨설팅 비용이 예,
아, 컨설팅 학원에다가 갖다 준 돈? 음.
예, 예. 그게 상당히 비싸요. 학교 하나당 삼백오십에서 사백만 원을 받고요. 그럼 세 개를 넣으면 한 천만 원 정도로 그 깎아줘요. 그리고 일곱 개를 넣으면 천오백이고 거의 이게 이제 그 GMAT 시장에서 약간 세팅된 가격인데 저 같은 경우는 하나를 넣기 때문에 조금 비싸게 사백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으로 했고 그리고 보통은 세 개, 조금 이제 야심차게 준비해 어디든 하나는 꼭 가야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한 일곱 개를 패키지로 묶어서 한 천오백 정도가 이제 컨설팅 시장에 형성된 비용이죠.
그, 그게 이제 평균인가요?
예, 예.
진짜 비싸네요.
진짜 비싸요. 근데 전
그, 그냥 하나로 그냥 계속 울고 먹으면 안 되나요?
그게 apply하는 학교마다 질문 내용이 다르고 그리고 원하는 어떤 전형 서류가 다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GMAT 학원 비용이 그 다음이었고 GMAT 학원 비용은 보통 한 달에 팔십만 원 정도. 그러면은 그것만 해도 한 사 개월 했으니까 그것도 한 몇백 들었고요. 그 다음에 독서실 비용, 그 다음에 시험 신청하는 비용도 상당해요.
음.
지맷을 제가 토탈 네 번을 봤는데 한 번 볼 때마다 이백오십 불이거든요. 우리나라 돈은 삼십만 원? 뭐 그것도 한 돈 백만 원 들고요. 그 다음에 영어 시험 보는 것도 요즘 되게 비싸졌어요. 토플 한 번 보고 그 다음에 아이엘츠 두 번 봤는데 전 아이엘츠로 점수가 나왔고 토플도 한 이백오십 불 정도 드는 걸로 알고 있고 아이엘츠는 좀 더 비싸고.
어쨌든 준비하는데 천만 원가량이 들었다.
예.
자, 이렇게 여기는 끝내고요. 그다음에 진짜 중요한 거. 학비. 사실 엠비에이는 학비가 다죠?
학비가 진짜 비싸요. 예, 학비가 그러니까 보통 MBA 학비 하면은 two year MBA 학비를 기준으로 출발선으로 이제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얼마, 얼마 정도 하나요?
그래서 여기 two year MBA 학비가 어, 일 년에 칠만에서 팔만 왔다 갔다 하는데요.
어,
그러면 이 년 하면은 십사만 불. 그쵸? 칠만 곱하기 이 하면 일억 오천, 일억 육천 정도.
그러면 한국 돈으로 편집?
제가 지금 하고 있는 one year full-time Sloan Fellows 과정은 이 two year 엠비에이를 일 년으로 몰아놓은 거기 때문에 결국 학비는 같아요. 이 리스트를 좀 뽑아봤는데 이천이십 년 유에스 랭킹 기준이고 지금 일 위가 유펜, 와튼 같은 경우는 풀타임 이게 per year tuition비거든요.
음.
칠만 이천 불 나오죠.
음, 그러니까 십사만, 십사만 사천 불인 거네.
곱하기 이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삼 위가 매사추세츠 인스티튜트인데 칠만 사천 불. 그러니까 거의 칠만 불이 칠만 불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진짜 겁나 비싸네요.
칠만 불.
일 년에 칠만 원, 그러니까 이 년에는 십사만 불, 한국 돈으로는 약 일억 오, 육천 정도 드는 그 돈을 어떻게 마련했죠, 저희가?
일 년에 칠만 불. 그러니까 이 년에는 십사만 불. 사실은 미국은 기회의 나라기 때문에 여러 가지 funding route들이 많아요. 먼저 일단은 뭐 학자금 대출부터 시작을 해서, 근데 학자금 대출이 레이트이 좋지가 않아요. 저희도 알아봤는데 한 칠에서 구 퍼센트 정도의 예, 되게 비쌌어요.
진짜.
예.
신용대출이야?
예. 그 다음에 funding source route도 되게 많아요. 장학금 주는 그 과정도 많고, 그래서 학교 홈페이지에 가면은 additional funding source 해가지고 무슨 뭐 재단에서 뭐 이런 장학금 신청하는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 합격을 한 후에 아, 내가 이러이러해서 장학금을 신청하려고 하고 apply 한다 이런 레터를 보내고 그 이후에 이런 funding source를 통해 가지고 커넥트이 돼서 이렇게 하는 그 동기들이 한 네다섯 명 정도 됐고요.
음. 그런 분들이 많, 많나요? 아,
후배 팠어야 되는데 저는 그러진 않아요. 왜냐하면 준비할 게 너무 많았고 약간 후다닥닥 다 준비해서 왔었어야 되기 때문에 좀 음.
음. 저희가 삼월 말에 이제 합격 소식을 들었는데 오월 중순에 미국에 오, 오게 됐어요. 그래서 그 사이에 집도 구하고 오만 거를 다 했어야 됐기 때문에.
짐 싸고 애들 학교 알아보고 그다음에 여기 뭐 어, 어.
그렇죠. 뭐 휴직하고 정리하고 막 이게 너무 이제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서. 그리고 사실 저희가 신혼 때 재테크를 좀 잘 해가지고 집을 사서 돈을 조금 벌었어요. 투자를 한번 해보자 이런 개념으로 온 케이스고요. 다른 분들 중에는 이렇게 장학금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MBA 학비는 이 년에 일억 오천, 그러니까 일 년으로 따지자면 한 팔천, 칠, 칠, 그렇죠.
칠만 불, 팔만 불.
칠, 팔만 불 정도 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잠깐 제가 조금 이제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건 돈도 중요한데 저는 돈이 다가 아니다. 여기서 어? 쌓은 귀중한 네트워크, 경험, 가족들과의 소중한 시간, 이것도 무형의 예, 금액으로 환산할 수 있지 않을까.
돈이다. 네, 어쨌든 오늘은 유형의 돈을 얘기하는 날이니까.
아, 예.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번 이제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네.
자, 그 이제 학비는 요 정도. 그 다음에는 생활비로 들어가죠. 정말 저희가 일 년 동안 얼마나 돈을 <laughs> 많이 썼는지를 알면 다들 깜짝 놀랄지도 몰라요.
아, 생활비.
근데 생활비, 미국 생활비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생활비 얘기하기 전에 이제 학교 홈페이지를 들어가면 tuition fee가 얼마다 라는 것과 동시에 이제 tuition fee만을 얘기해 주진 않아요.
음.
얘기 들어보면 tuition and expense 해가지고 한꺼번에 나와요, 비용이. 그래서 tuition 비는 얼마, 그 다음에 기타 잡비, 생활비 이렇게 해가지고 토탈 금액으로 나와요.
아, 이게 예상 금액으로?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지금 해보려고 하는 거는 얘네가 잡은 예상 금액, 그러니까 tuition비 플러스 생활비를 잡은 금액을 얘네는 지금 tuition 십, 약 십사만 불 잡았고요. 그 다음에 기타 생활비랑 뭐 모든 뭐 여행 비용, housing, transportation, 뭐 food, books and supply, 컴퓨터 이런 걸 다 해가지고 십구만 불을 잡아놨어요. 음. 그렇다는 얘기는 약 육만 불 정도를 일 년 동안 생활비로 잡았는데 우리가 요대로 했는지 아니면 요것보다 오버 지출을 했는지 언더 지출을 했는지 한번 제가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